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짠! 자, 오늘은 꽃다발이 아닌 꽃바구니를 들고 왔습니다. 자, 손잡이가 없는 바구니를 들고 왔어요. 어때요?
와, 와, 완전 수동이다.
자, 어때요? <laughs> 오늘 손잡이 없는 꽃바구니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 꽃바구니에 손잡이가 없는 게 아마 손잡이가 있는 것보다 더 어려울 거야. 왜?
한계가 없어서.
그쵸. 아무것도 없는 상태니까 어느 정도까지 꽃을 이제 막 올리거나 밖으로 나오거나 이런 부분을 고민하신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손잡이가 없는 게 더 어려워요. 왜냐면 손잡이가 있으면 뭔가 기준점이 있잖아, 그쵸?
맞아요.
대략적인. 근데 손잡이가 없는 거는 그게 조금 어렵긴 해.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거는 일 대일 비율로 측정해서 만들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바구니가 이만한데 꽃이 이만하게 꽂으면은 조금 뭔가 무거워 보이고 어, 시각적으로 좀 뭔가 꽃이 쏟아질 것 같다.
맞아요.
어. 네, 맞아요.
안정감이 없어요.
안정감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웬만하면 비율을 좀 맞춰서 하시는 게 좋고요. 조금씩 조금씩 그 위에서 up down은 있을 수 있지만 가벼운 꽃들로 필러들을 이용해서 하시는 게 좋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너무 예쁜 튤립을 가져왔어요, 여러분. 짜잔!
음,
이제 여러분 튤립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한참 여름 동안 너무 안 좋았죠?
그러네요. 맞아요.
진짜 여름 튤립은 여러분 어떠냐면은 살짝만 스쳐도 뚝! 부러졌었어요. 너무 약해가지고 판매를 할 수가 없는 거야, 그쵸? 그래서 한동안 좀 멀리 멀리 하다가 가져왔습니다. 염색 튤립이고요. 일반 튤립보다 조금 더 가격대가 있죠? 이렇게 생겼어요.
그 펭귄 입 같아요. 전 얘 볼 때마다 펭귄 입이 생각나요.
<laughs> 어? 그거 같아요. 펭귄 아저씨 입술 색깔.
네?
그 영화 펭귄 아저씨
펭귄 아저씨가 뭐예요?
있어. 검색해봐 있잖아. 펭귄 아저씨 있어. 보시면은 이렇게 펼쳐도 예뻐요. 다 뒤집어도 예쁜데 이렇게 겉에 세 개 정도만 해도 예쁘지 않아요? 이런 느낌과 이 느낌. 어떤 게 예뻐요?
어, 둘 다 예쁜데.
예쁘죠?
네.
얘는 조금 위로 올렸을 때 가볍게 쓸 때 이 정도만 해도 예쁘다.
느낌이 너무 달라요. 아,
튤립을 두 개 정도 먼저 꽂아볼 거예요. 이렇게. 저는 조금 메인 꽃을 먼저 꽂고 시작하는 편이긴 한데요. 대체로 좀 큰 꽃을 메인 꽃으로 잡아서 많이 해요. 왜냐면 큰 공간을 채워야 할 때 너무 작은 꽃부터 채우다 보면은 계속 그 빈 공간이 눈에 보여서 채우다가 채우다 보면은 꽃이 계속 들어가. 그런 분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아?
네.
꽃을 꽂았어. 근데 바구니에 꽃이 미친 듯이 계속 들어가는 거야. 그럼 여러분 남는 게 없다. 그치? 어느 정도 좀 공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조금 채움을 위해서 좀 큰 꽃을 먼저 좀 채워주시고 나머지 작은 꽃들을 사이사이 넣어주시면은 좀 더 메꾸기가 쉬워요. 먼저 지금 튤립 두 개 먼저 꽂고 메인 장미를 이렇게 꽂았어요. 좀 그룹핑을 오늘 해볼 거예요. 자, 넓은 공간에 꽃을 꽂으실 때요. 너무 분산을 많이 시키면은 좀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좀 정리정돈을 하면서 그룹핑을 해주시면은 깔끔하고 풍성하게 연출할 수 있다. 어. 그러니까 바구니를 내가 오늘 어떤 컨셉으로 할지에 따라서 꽃 놓는 순서나 위치가 좀 바뀐다는 점. 내가 막 뭔가 좀 야들야들하고 막 여성스럽고 막 약간 이런 느낌을 할 거야. 그러면 좀 잔잔한 꽃이 좀 메인이 되도록 꽂는 게 좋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오늘은 이게 결혼기념일 꽃바구니예요. 내일이 결기시래요. 그래서 오늘 퇴근하시면서 가져가신다고 예약을 주셨고요. 보라 색깔 카네이션이 오늘 염색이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된 거 산 건데 색깔 진짜 예뻐요. 약간 오로라 색깔 아니에요? 그쵸? 약간 핑크, 보라. 이 핑크 색깔 염색한 것 같죠? 흰색에다 한 것 같지 않아요?
오, 그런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안 예쁠 땐 너무 탁하고 진한데 오늘 예쁘네요.
맞아, 맞아. 오늘 좀 예쁜 것 같아. 옛날에는 사람들이 카네이션에 대한 되게 거부감이 좀 지금도 물론 있어요. 있지만 요즘에는 이렇게 염색 카네이션이 너무 예쁜 게 많아서 손님들도 오시면은 와, 이거 꽃 뭐예요? 막 이렇게 물어보시잖아요. 너무 예뻐서.
맞아요. 다른 거보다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네, 카네이션 진짜 많이 물어보세요.
유독 카네이션한테.
근데 이제 또, 아, 이거 카네이션이에요 하면, 아, 이러시, 알죠, 여러분?
<laughs>
아, 약간 이러는 거. 어. 아직도 편견은 있다는 점. 그래서 카네이션을 좀 넣어봤습니다. 오늘 스텔링 갖고 왔는데 오늘 스텔링 너무 예쁘더라고요.
맞아요.
어, 오늘 정말 예뻤어요.
근데 향이 아직 약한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 어, 그러게요.
그쵸?
네, 향이 안 나요.
아까 반가워서 냄새를 맡아봤거든요. 코로 인사를 했는데 향이 안 나요.
어, 어. 스텔링은 원래 향 때문에 좋은데.
맞아요.
저는 굉장히 약간 이런 연보라 계열의 톤의 꽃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제가 장사를 이제 해보면서 느낀 건데 확실히 호불호는 있는 꽃은 맞는 것 같아요. 사실 이런 장미는 스프레이 장미 자체가 좀 여리여리하고 좀 작은 꽃들이잖아요, 꽃망울이.
네.
근데 이제 이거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죠. 뭔가 난 다 좋아할 것 같다 생각했는데 확실히 꽃도 호불호가 있는 것 같아. 지금 보시면요, 약간 이제 큰 꽃들을 먼저 좀 꽂아준 다음에 어, 스텔링도 조금 그룹핑을 했어요. 앞쪽에 이렇게 얼굴을 뒤집어 까가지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블루를 좀 포인트로 넣었습니다. 연보라랑 여러분 블루는 굉장히 찰떡같이 잘 어울려요. 근데 이 컬러를 좀 중화시키는 게 이 빅토리아예요. 너무 블루 보라로만 하시면은 물론 그것도 예뻐하시는 분들 좋아하시는 분들 있지만 살짝 어두워 보일 수 있거든. 특히 이 블루 튤립이 조금 어둡죠, 색감이.
네.
그래서 이 채도를 뭔가 색깔을 중간에서 이렇게, 이렇게 믹스해줄 수 있는 색깔은 화이트 또는 피치 핑크 색깔의 꽃들인 것 같아요. 음.
겨울꽃이 너무 그리워요.
겨울꽃, 그치.
네. 너무 예뻐서.
근데 나는 벌써 무섭다, 꽃값이.
꽃값이요? 근데 지금도 무섭잖아요, 꽃값은.
맞아, 맞아. 근데 진짜 이거 다 하시는 말씀인데 올 여름에 꽃이 안 쌌어요. 저렴하지 않았어요.
많이 비쌌죠.
대체로 사람들이 티비에서 그렇게 나와서 그래, 자꾸. 꽃집이 여름이 비수기니까 여름에 꽃 장미 백송이 사면 싸다 막 이런 막 말 많이 하잖아요.
어? 그런 말 좀 하지 마세요, 티비 사람들.
어.
근데 진짜 아니거든.
맞아요.
근데 어떤 분이 그거를 정리해 놓은 걸 내가 스레드인가 인스타에서 봤는데 사람들한테 말하더라고요. 꽃도 과일이나 채소라고 생각하라고. 비가 많이 오고 너무 날이 덥거나 춥거나 하면은 재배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것처럼 꽃도 마찬가지고, 꽃도 어, 시간 내에 판매하지 못하면 다 버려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있다.
어? 음, 봤어요.
약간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신 글이 있었어요.
횟집 뭐 이거에 비유하신 것도 보셨어요?
어, 맞아요. 횟집, 횟집.
네, 횟집.
맞아요. 그래서 시가 약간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모든 꽃이 동일한 가격일 수 없거든요. 사실 잘 모르시는 손님분들은 어떤 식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장미를 옛날에 뭐 예를 들어서 열 송이에 칠만 오천 원에 팔았어. 근데 지금 비수기니까 더 싸죠? 약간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시면은 겨울이라 꽃값이 더 올라서 조금 더 올렸는데 왜 올렸냐를 이해 못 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름이면은 당연히 싸고 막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음. 너무 그거를 집착하듯이 캐물어 보시는 분들이 진짜 가끔 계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평소에는 저희가 이걸 구구절절 말할 수 없으니까 아 이렇게 하고 넘기는데 너무 심하게 그거를 집요하게 물어보시면은 많이 올랐다고 저희가 많이 받을 수가 없는 것처럼 지금이 마냥 저렴하지도 않을 뿐더러 네.
음. 응, 맞아. 어, 최근에, 어, 최근에 그랬잖아요, 손님이. 지금 꽃 살 때 아니에요? 약간 이렇게 말씀하셨던,
네, 할 말이 약간 없어서 보통은 넘기지만 너무 심하게 물어보면은 이렇게 설명을 좀 해주는 편인 것 같아요, 저는.
어. 네, 맞아요. 사실은 저는 손님이 가진 마인드는 고칠 수 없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손님 입장, 고객 입장에서 생각적인 부분은.
네,
그래서 그걸 막 설득하려고 잘 안 하는 편이긴 한데, 지금이 꽃이 쌀 때다, 저렴할 때 아니냐, 왜 비싸게 파냐, 막 제가 약간 사기치는 것처럼 말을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변론을 하게 되는 거죠.
맞아요. 음,
저 진짜 옛날에 처음에 꽃집 차릴 때 제 꿈이자 목표가 사람들이 꽃은 사치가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좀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가 제 꿈이자 약간 목표였거든요. 그런 꽃집이 되자, 약간 이런 거. 근데 그게 할 수가 없어요, 현실적으로.
네,
물론 조금 더 저렴한 꽃도 있겠죠. 어, 뭐 예를 들어서 같은 등급이 아닌 좀 다른 등급을 써서 가격을 내릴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하면 생화는 또 오래 안 가거든.
맞아요.
한마디로 여러분 그거야. 마트 갔는데 오늘 세일하는 것들 과일 있지. 그거 오늘 안 먹으면은 이제 내일 되면 못 먹고 버려야 되는 거.
그쵸.
그런 거는 당장은 괜찮지만 내일은 없어지는 거잖아. 죽잖아요, 걔도. 꽃도 똑같아요. 오늘 내가 제일 예쁜 상태인데 오늘 못 팔면 버려. 그런 거죠. 그래서 좀 등급을 좋은 걸 쓰고 싶은 마음도 너무 높고, 모든 꽃 사람들이 그렇겠지만 꽃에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가격의 만족도와 그런 거를 좀 선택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치 그쵸.
그죠?
왜냐면 손님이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뭐 등급을 낮은 걸 쓴다고 해서 그, 아, 그 꽃집이 나쁜 꽃집이 아니고, 어 맞아요.
하시면 만족도가 높겠죠. 맞아요, 맞아요. 그걸 원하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근데 제가 이제 말하는 거는 자꾸 이제 고객님들의 요상한 컴플레인 때문인 건데.
맞아요. 저기서는 이게 얼만데 이렇게 말을 하면 똑같은 장미로 보이시니까 그분은 근데 그럴 때 조금 할 말을 <laughs> 잃게 되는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거죠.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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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여러분 리샨이요. 연보라가 사왔는데 이게 제가 로스가 진짜 많은 꽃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이렇게 생기지 마.
이게
그거 같아요. 행사장 풍선.
저렴하지 않은데 이게 있잖아요 지금. 근데 있는데 <laughs> 무당 같나요?
<laughs> 무당 같아요.
이거 누르신 분하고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자, 매출 떨어진다. <laughs> 매출 떨어진다. 들린다 들린다. 매출 떨어진다 들린다. <laughs>
무슨 일이에요, 리샹.
그러니까요. 아니 지금 그래서 내가 리샨을 보는데 반도 못 쓸 것 같아요.
심하다. 네.
저는 진짜 조금이라도 스크래치 있으면 안 쓰거든요. 근데 물론 유난이긴 한데, 아, 그 저는 그 컴플레인이 너무 <laughs> 싫어요. 일단 내가 뭐 오늘 커피 한 잔 안 먹지 뭐 약간 이런 느낌? 나는 연보라 리샨을 너무 좋아하는데 사실 이딴 애들이 오면은 정말 짜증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습이 먹어 있어요.
아, 사이드에.
그쵸 그쵸. 이런 거 못 써.
왜 그러니, 너는?
그니까요. 그래서 리샨 연보라가 특히 진짜 심한 것 같아.
왜 그렇게 태어났니?
지금 아까 그 많은 거에서 내가 쓸 수 없는 거 다 잘라볼게. 못 쓰는 거를. 어, 이만큼 남아요.
많이 빈약해져.
아까 여기서 이, 이만큼 남는 거예요. 음, 얘가 확실히 컨디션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골랐어야 되니까 로스가 좀 많은 것 같긴 한 것 같아요.
음,
근데 너무 예뻐서 또 포기를 못 하는 거지 내가. 보통 손잡이가 없는 꽃바구니 여러분 거의 사방화처럼 꽃을 꽂아야 되기 때문에 꽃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어, 샘플링을 하실 때 이 바구니만 생각하시고 하면은 뭔가 이게 십오만 원 이상의 금액대의 꽃이거든요. 근데 이 바구니만 봤을 때 별로 안 커 보이잖아, 그치?
맞아요.
근데 이 손잡이가 없는 바구니는 제가 말했죠? 이 무한대로 꽃이 꽂힐 수 있기 때문에 샘플링 할 때 좀 잘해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손잡이가 없어서 이 바구니가 별로 안 크기 때문에 아, 여기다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너무 바구니가 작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사방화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꽃이 사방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마법, 매직.
지구본 돌리시는 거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꽃이 진짜 많이 들어간다는 점. 음. 잘 주의해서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초보 사장님들이 처음에 이제 오픈하실 때 가격 책정해서 이제 샘플링을 하시잖아요.
맞습니다.
그때 이제 보면은 시장 가시면은 이렇게 바구니를 들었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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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금액대 이 사이즈 괜찮나 이렇게 보시는 건데, 저희도 손님이 오시면 좀 난감해. 예약하시기 전에 바구니 사이즈 좀 보러 왔어요 이러신 분도 있죠?
네.
있지. 우리도 있잖아. 그래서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이십만 원짜리라고 보여드리면은 에? 이만한 게 이게 이게 여기요? 근데 이게 완성품이 이렇게 되는데 이제 바구니만 보면 조금 애매해서 웬만하면 안 보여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laughs> 꽂혔을 때 모습이랑 완전 달라서.
빈 바구니와 꽂혀있는 사진을 보여드리면 사진에도 안 커 보이잖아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이게 여러분, 어, 사진 올리실 때 그냥 상품만 딱 놓고 찍는 사진보다 사람이 들고 있는 사진도 올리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여러분 사이즈감이 손님들이 이해하기도 쉽고요. 그리고 놓고 찍는 게 좀 더 꽃이 작아 보인다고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어, 사람들이 사진으로 봤을 때 저희는 분명히 큰 꽃다발인데 이게 멀리서 찍으니까 다발 자체는 화면에서 그렇게 커 보이지 않으니까 손님들 입장에서는 어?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이게 뭐 십 얼마라고? 이십만 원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사람이 들고 찍으면은 아, 사람이 들었을 때, 여자가 들었을 때 약간 이 정도만 하구나, 좀 크네? 작네? 이렇게 좀 구분하기가 쉬운데 놓고 찍는 거에 단점이 좀 있긴 하죠.
맞아요.
그래서 저는 놓고 찍는 사진도 올리지만 들고 찍는 사진도 많이 올리는 편이에요. 자, 여러분 이렇게 꽃은 됐고요. 바구니 리본 달아보도록 할게요. 리본은 아이보리랑 블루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구니를 여러분 제가 지금 아이보리 색깔로 했죠. 바구니가 여기에 똑같은 여러분 바구니가 고동 색깔이죠. 갈색 그런 색깔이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는 이 꽃에는 이 색깔이 더 잘 어울리겠죠. 가을에 만약에 피치색이나 오렌지 톤 하면은 그런 진한 갈색 톤 바구니가 잘 어울리고, 그래서 저는 약간 이 바구니도 색깔별로 좀 구비해 놓는 편인 것 같아요. 손님이 어떤 걸 주문할지 모르잖아. 오늘은 여러분 이렇게 좀 수다 떨면서 바구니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렇게 손잡이가 없는 바구니도 물론 이동할 때 조금 불편할 수는 있겠죠, 손님께서는. 왜냐면 손잡이가 없으니까, 그쵸?
네.
근데 사이즈감은 좀 더 풍성하게 연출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손님들한테 되게 반응 좋은 바구니입니다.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얘도 똑같이 오피피 포장한 다음에 드리고 있고요. 보통은 들고 가시는데 만약 담아달라고 하시면은 쇼핑백 제일 큰 사이즈에 딱 들어가긴 해요. 요 정도까지는 넣어드릴 수는 있다. 하지만 따로 들고 가시는 게 더 안전하다. 어, 담는 것보다 옆에 눌리니까. 알겠죠? 그래서 이번 주는 꽃바구니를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짠! 여러분 이번 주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새로운 걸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